이천이십오 학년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빈칸 추론 유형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We might forget an anecdote about a stranger 라고 하고 있네요. 우리는 아마 잊을 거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An anecdote, 일화라는 뜻이죠. 누구에 관한? About a stranger, 낯선 사람들에 관한이요. 우리는 낯선 사람들에 관한 일화를 잊을 거다라고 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makes few connections with our existing associations. 여기서 few 하면 거의 없는 이라는 의미의 형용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Connections, 거의 연결이 없다라고 합니다. 무엇이랑요? With our existing. 여기서 existing 하면 원형인 exist가 현재 분사 형태로 오면서 역할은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뒤의 명사인 associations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But 하지만 we won't forget, 우리는 잊지 않을 거다라고 합니다. 무엇을요? A piece of gossip, 그 소문의 한 부분이요. Gossip 하면 소문이라는 의미입니다. 누구에 관한? About our cousin. 우리는 우리 사촌에 관한 소문은 그 한 부분도 잊지 않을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here's one complex network, 하나의 복잡한 네트워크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네트워크냐? That is larger and quicker. 여기서 that 주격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 보이죠? 선행사는 앞의 명사인 complex network가 되겠네요. 어떤 복잡한 네트워크냐? 더 크고 빠른 복잡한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뭐 하기에 있어서요? To access, 접근하기에 있어서요. 뭐보다 더 크고 빠르냐 하면 than all others, 다른 모든 것들보다도요. 그리고 dash로 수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즉, the self, 바로 자신, 자아라는 거예요. 다음 문장 볼게요. We've been thinking about ourselves in our whole lives. We have been의 축약 형태가 오고 있죠. 현재 완료형 동사네요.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 생각해 왔다라는 거예요. About, 무엇에 관해서? Ourselves, 우리 스스로에 관해서요. In our whole lives, 우리의 모든 삶 동안에요. In fact, 사실 there were entire years, 완전한 이라는 의미의 entire가 형용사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아주 오랜 years, 몇 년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During 뭐 동안에요? Junior high. Junior high라고 하면 우리나라로 쳤을 때 중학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학교, 중학생 동안에 아주 긴 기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언제냐? When we weren't capable of thinking about much else. When이라는 관계부사가 오면서 앞의 명사인 junior high를 수식하는 형태죠. 그래서 선행사가 junior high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 junior high라는 중학교 시절이 어떤 시절이냐? We weren't capable. Capable이라고 하면 뭐뭐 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의 형용사죠. 우리가 were not 축약형이니까 부정의 의미죠. 우리가 뭐뭐 할 수 없었던 junior high 시절이라는 거예요. 뭘 할 수 없었냐? Of thinking about much else. 다른 else 것들을 생각할 수 없었던 junior high 시절이라는 겁니다. So, 그래서 if a new piece of information, 새로운 어떤 정보가요, has something to do with us. 여기서 have something to do with 라고 하면 with라는 전치사 뒤에 오는 어떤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정보가 우리와 관련이 있다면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It will be more easily and thoroughly processed. 그것은 더 쉽게 그리고 thoroughly 하면 완전히, 철저히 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더 쉽게 완전히 processed, 처리될 것이라는 거예요. 다음 문장에서 it hits even closer to home than our actual home 이라고 하고 있네요. 그것은 hit even closer to home 이라고 하고 있는데 even은 심지어라는 의미이겠고요. closer는 close의 비교급 표현이죠. 더 가까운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표현의 원형은 hit close to home 이라는 관용구인데요. 의미는 마음에 와닿다, 정곡을 찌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본문에서는 even 심지어 closer 비교급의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비교 대상이 나오겠네요. Than 무엇보다도 our actual home, 우리의 실제의 집보다도요. 그래서 hit close to home이라는 표현 자체에서는 home이 집의 의미로 사용된 것이 전혀 아닙니다. 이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이라고 알고 있는 단어와 라임을 맞춰서 살짝 유희적인 표현을 썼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것은 우리의 실제의 집보다도 우리에게 더 마음에 와닿는다, 뭐 정곡을 찌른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그리고 대시로 설명이 이어지고 있죠. 즉, we can take a vacation away from our home. 우리는 휴가를 떠날 수 있다라고 하네요. Vacation, 휴가라는 뜻이 있죠. From 뭐로부터요? Our home. 우리 집으로부터 벗어나는 휴가를 떠날 수 있지만 but 하지만 not from ourselves. 우리 스스로부터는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The most effective communicators find ways. 가장 효과적인, 효율적인 소통하는 사람들은 find ways, 방법을 찾는다라고 합니다. 어떤 방법이냐 하면 to make the abstract personal. 추상적인 것을 개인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찾는다라고 하네요. 이때 to부정사구에서 make가 오형식으로 쓰였다는 거 확인해주면 좋겠고요. 그리고 abstract 하면 원래 추상적인이라는 형용사의 의미인데 이때 the라는 관사가 붙어서 우리 문장에서는 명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것이 목적어가 되겠고요. 목적격 보어는 personal, 개인적인이 되겠죠. 다음 문장도 봅시다. Consider the warning 이때 consider 동사로 시작하고 있으니까 명령문인 걸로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고려해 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요? The warning, 경고를 고려해 보라 라고 하네요. 그것이 어떤 경고냐? That law schools give. That 뒤에 연결된 문장을 보면 give, 무엇을 주는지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역할을 that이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선행사는 the warning이고요. 그래서 어떤 경고냐 하면 law schools, 로스쿨들이 주는 경고를 생각해 보라 라고 합니다. To motivate, 뭐 하기 위해서요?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요. 누구에게요? First year law students. 일 학년인 로스쿨 학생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로스쿨이 주는 경고를 생각해보라, 고려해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그것이 어떤 것이냐? Concerning the rigors of their program. Concern 하면 무엇에 관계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ing가 붙어서 현재 분사로 사용되고 있죠. Rigors라고 하면 엄격함, 엄격, 준엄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of the program, 그들의 프로그램에 관한 엄격함에 관계하여 로스쿨의 일 학년 학생들을 동기부여하기 위해 로스쿨이 주는 경고에 대해서 생각해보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Hearing that the first year dropout rate is thirty-three percent. Hearing 동명사가 오고 있네요. 듣는 것이라고 해요. 무엇을요? That이라는 접속사가 명사절을 이끌고 있죠. The first year, 첫 번째 연도에 dropout 하면 중퇴, 탈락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해의 중퇴의 rate, 비율이요. is thirty-three percent, 삼십삼 퍼센트라는 것을 듣는 것은요. Is an, is an abstract statistic, 추상적인 통계라는 거예요. Look to your left, look to your right. 동사로 시작되는 문장 두 개가 연결되어 있죠. 명령문인 거 알 수 있겠네요. 너희 왼쪽을 보고 오른쪽을 보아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One of the three of you, 그 복수 명사들 중 하나라는 의미로 단수 주어가 오고 있죠. 너희 세 명 중 the three of you, 한 명은요, one won't be joining, 미래 진행형 형태의 동사가 오고 있네요. 함께하고 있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Us, 우리와 함께요. Next fall, 다음 가을에요. 그래서 다음 가을에는 너희 세 명 중 한 명은 우리와 함께하지 않을 거다라는 것은 wakes up the self, 자아를, 자기 자신을 깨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one of the three of you는 단수 주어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동사도 단수 동사가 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 삼십일 번 지문을 요약해보자면 자아와의 연관을 통한 쉽고 빠른 이해가 되겠네요.